안녕하세요. 저는 Audient사의 잭입니다. 오늘은 Guitarist인 브루스와 함께 앰프 모델링 Audio Interface Sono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Guitarist를 위한 완벽한 Audio 인터페이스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Console 기술과 세계적인 Cabinet simul로 잘 알려진 Two Notes와 합작하여 기타 사운드를 위한 완벽한 인터페이스를 완성했습니다. 그렇다면 Sono의 기능과 연주를 통해 몇 개의 사운드 샘플을 들어볼까요? 개별의 유닛에는 Audient의 대형 콘솔인 에이에스피 팔공이사에 사용된 마이크 pre가 탑재되어 있고 어느 소스라도 투명하고 깔끔하게 recording하죠. 이쪽을 보시면 스피커 아웃풋이 있어서 Studio 모니터 스피커와 연결해 이 knob로 볼륨을 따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헤드폰 아웃풋도 있어 헤드폰을 연결하고 이 knob를 사용하여 헤드폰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mix 기능이 있어 zero latency 모니터링을 할 수도 디에이더블유의 아웃풋을 모니터링할 수도 있습니다. 기타 채널에는 실제 십이 에이엑스 세븐 진공관을 사용하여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진공관 앰프의 따뜻한 Analogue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사운드는 탑재된 이큐, 베이스, middle, treble, 컨트롤 knob를 이용하여 여러분이 추구하는 톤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래에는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인풋이 있습니다. 진공관 앰프부의 gain을 조절할 수 있는 gain knob와 드라이브 stage가 있어 Two Notes 소프트웨어의 파워 앰프를 조절하여 원하는 드라이브의 질감을 얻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보다 자세한 건 비디오 후반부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웃풋 knob는 Cabinet 시뮬레이터에 들어가는 볼륨을 조절하고 마지막으로 cab 버튼은 Sono에 저장되어 있는 세 개의 Cabinet simulation을 이 버튼을 눌러 선택하여 총 세 개의 앰프 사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Two Notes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함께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집에서 혼자 연습할 때나 아니면 스튜디오에서나 그것도 아니면 컴퓨터 없이도 그냥 커피숍에서 혼자 연습을 할 때도 바로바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에는 세 개의 메인 섹션이 있는데 룸, 앰프, 그리고 마이크 섹션으로 구분됩니다. 파워 앰프 섹션은 Sono에서 조절할 수 있고 마이크 위치 조절을 통해 톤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톤 컨트롤 knob를 사용해서 전반적인 톤을 shaping할 수도 있는데 투 바이 트웰브 clean tone setup의 사운드가 어떤지 한번 들어볼까요?
이 공간 특유의 따뜻한 사운드가 묻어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사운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투 바이 트웰브 캐비넷의 사운드가 아니라 사이즈가 조금 작은 사운드인 원 바이 트웰브 캐비넷을 살펴보도록 하죠.
Uh-huh. Yeah. Uh-huh.
Sono는 다양한 종류의 Cabinet이 포함되어 있는데 저희가 생각하기에 처음 시작하시기 가장 좋은 종류들로만 골라놓았습니다.
You're right. 좋아요.
물론 Two Notes의 온라인 store에서 추가로 구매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장르에 구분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Cabinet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원 바이 트웰브 Cabinet을 선택하면
좀 더 펀치감 있는 사운드네요. 저희는 이제 다른 두 종류의 앰프를 살펴보았고 이 장비를 테스트하면서 다양한 톤을 사용해 보았고 소프트웨어를 통한 미세한 조정을 통해 이 에뮬레이션이 얼마나 실제와 비슷한지를 체감하게 됩니다.
자, 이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죠. 지금 Studio A에 원 바이 트웰브가 setup이 되어 있는데 마이크가 너무 가까워서 룸 사운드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물론 그만큼 투명한 사운드를 내주기도 하지만 다양한 룸에서 앰프의 사운드가 어떻게 변하는지 다양하게 실험을 해볼 수도 있죠.
예, 한번 해보죠.
현재 Studio A라는 가상의 공간에서 여러 종류의 룸에서 사운드가 어떻게 변하는지 들어보고 있습니다.
So we're in Studio A at the moment, and you'll be able to hear the different kind of sounds as I swap through the different rooms. You've got Studio B, it's a bit bigger,
Studio B는 좀 더 큰 룸이기 때문에 실제로 큰 방에서 연주하는 듯한 사운드죠.
more of that big room vibe.
홀은 그보다 더 큰 공간이고
And now the hall a lot bigger.
Yeah.
이와 같은 preset은 어마어마하게 큰 공간에서
And finally the cathedral, which is ridiculous.
Yeah.
It's just giant.
연주하는 듯한 사운드죠.
Definitely the biggest reverb that we've got.
Yeah.
Back.
예, 이 정도면 꽤 괜찮은 clean 톤을 잘 만든 것 같아요. 이전에도 말했듯 앰프와 마이크의 위치 등 사운드의 여러 요소를 조작해서 다양하게 Sono에 저장을 할 수 있어요. 그 이후론 공연이나 연습 때 편하게 휴대해서 다닐 수도 있고 침실같이 컴퓨터가 없는 private한 공간에서도 Sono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홈 스튜디오의 컴퓨터에 연결해두면 Sono를 사용해서 원하는 톤을 어려움 없이 편리하게 바로바로 만들 수가 있게 되죠.
그럼 다양한 톤을 저장해 놓고 다양한 룸에서 바꿔보는 걸 해볼까요?
네, 좋아요. 해보죠.
예를 들어 지금까지 사용해왔던 clean 리듬 사운드와 조금 더 펀치감 있는 리드 사운드를 사용한다고 가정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clean 톤은 펜더 타입의 앰프인 펜더 비브로 브이삼십을 사용해볼까요?
이 앰프가 그 모델이란 거죠?
네, 이 앰프와 아이 파이브 마이크를 사용한 Studio A 세팅이고 룸 사운드가 약간 적용된 공간이죠. 네, Studio B 설정에는 에이씨 삼십과 마이크가 조금 더 가까이 세팅되어 있는 그러한 사운드입니다. 지금 잠깐만 들어도 완전히 다른 사운드 같죠?
That's, you know, a completely different amp.
마이크 거리를 조금 떨어뜨리면 리드 톤에서 reverb가 더 적용된 사운드를 낼 수 있죠. 두 시 정도로 높여서
Probably some more.
reverb를 조금 더 적용해보자.
Some more on there.
좋네요.
Maybe go up to around two o'clock.
좋아요.
좋네요.
Cool. All right.
좋아요.
Well,
네, 제 생각엔 일반적인 진공관 앰프는 피크로 강하게 연주하게 되면 break-up이 걸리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overdrive가 자주 생성되는데요.
you can go a bit hard on that. Um, which brings us on nicely.
Two Notes의 소프트웨어를 통해 파워 앰프 stage를 아주 자연스럽게 조정해서 gain을 높이면 실제 진공관 앰프와 동일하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진공관 앰프를 사용할 때 기대하는 사운드와 동일한 따뜻한 overdrive 사운드를 내줄 수가 있죠.
이젠 이 사운드를 preset으로 저장하고 리드 사운드와 바꿔가면서 transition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So we've got this as our kind of like lead.
일단 지금 듣고 있는 사운드가 약간 bluesy한 리드 사운드네요.
그렇죠. 방금 우리가 만들었던 clean tone 사운드와 함께 사용할 법한 리드 사운드네요.
다시 A로 돌아가죠. 그리고 드라이브를 조금 줄이면
And we'll turn this back down.
이런 clean tone 사운드가 됩니다.
You switch to the lead.
리드 사운드로 바꿔주시겠어요?
다시 B로 바꾸고 파워 앰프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We'll switch back to here and we'll turn the power amp up.
Beautiful.
아름답네요.
제가 듣기에도 그렇네요. 일단 좋은 앰프 사운드로 시작하는 게 중요하죠. 이외에 집에서 본인이 사용하는 pedalboard나 Tube Screamer 같은 페달이 한두 개 더 있으면 더 폭넓은 자신의 사운드를 만들 수가 있죠.
예, 왜 하필 Tube Screamer죠?
그거 참 우연히도 이게 여기 있네요.
<laughs>
네, Two Notes를 기반으로 여러 가지 페달을 조합하면 뮤지션들이 진정 원하는 사운드를 다양하게 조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예, Sono의 가장 큰 장점은 내장된 소프트웨어에는 실제 앰프와 비슷한 사운드가 있으며 이를 본인이 이미 구매한 다양한 페달들과 조합해서 자신만의 사운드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연습, 연주, recording하는 모든 뮤지션들에게는 늘 편리하겠죠. 어, 공연을 위해서 무거운 포 바이 트웰브 캐비넷을 들고 다니지 않고 이 작은 박스를 가져와서 어, 피에이에 연결하는 것만으로도 어, 제 사운드 setup이 끝난다는 점이 예전에는 꿈만 같은 일이었죠. 아, 생각해보니 Cabinet 세 개를 들고 다니는 거네요. <laughs> 예.
맞습니다. 정확해요. 룸 세 개를 가방에 통째로 들고 다니는 거죠?
예, 예. <laughs> 좋아요. 아, 아무튼 뭐 이 드라이브 페달을 사용해서 amping을 한다고 해도 약간의 headroom이 남아있죠. 예.
그렇죠.
그리고 포 바이 트웰브 캐비넷에 불려보면 예를 들어 마샬이나 메사부기 앰프 같아 보이는 거죠. 어, 제가 bridge 픽업으로 바꾸면 어, 락 음악에도 어울리는 사운드에 접근하게 되죠.
예, 이렇게 하면 이제는 락 사운드돼요.
네, 그리고 이 모든 사운드는 기타에서 페달로, 그리고 페달의 드라이브에서 바로 Sono로 입력돼서 락 음악 특유의 breakup 사운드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사운드의 기초가 되는 Cabinet이 이렇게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다는 것이 놀랍네요. 네.
네. 예, 기타 톤의 가장 중요한 영역이 일단 기타 사운드의 시작점이니 아무래도 가장 중요하지만 사운드가 출력되는 Cabinet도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Two notes emulation 소프트웨어로 특별한 세팅 없이도 quality 높은 사운드를 바로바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거죠.
예. 아, 그럼 드라이브가 걸린 블루스 톤의 Tube Screamer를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합시다.
네.
네.
네. Tube Screamer를 방금 켰습니다.
Clock.
드라이브는 열두 시 방향에 있네요.
예. 어, 톤의 기본 바탕은 변하지 않았죠.
Exactly, yeah. The fundamental, you know, Mesa cab.
그렇죠. 메사부기 Cabinet 사운드는 변함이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여러 가지 다양한 톤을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하루 종일 톤을 만지며 놀고 싶기도 하지만 다른 recording 기능들도 살펴봐야겠죠? 좀 전처럼 놀라운 기타 톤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타를 direct로 연결한 이후 바로 디에이더블유로 recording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만들었던 모든 사운드의 변화는 인터페이스 내부의 디에스피로 처리했습니다.
맞습니다. 모든 사운드는 실시간으로 처리되고 있고 plugin을 사용해서 recording하면 발생했던 latency와 같은 문제들이 발생할 이유가 없죠. 락 사운드를 녹음하면서 clean 디아이 사운드밖에 모니터링을 못하는 것만큼 최악의 recording 세션은 없습니다.
야, 땡땡땡땡땡땡.
네, 맞습니다. 물론 Cabinet emulation을 통해서 굉장한 기타 사운드를 recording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보시다시피 유닛 자체에 두 개의 마이크 pre가 내장되어 있어 싱어송라이터의 경우에는 기타와 마이크를 연결해서 라이브 세션 tracking도 가능하죠. 추가적으로 이 마이크 pre는 전부 투명하고 범용적인 Audient의 Console 마이크 pre입니다. 그리고 보컬에만 한정되어 있지도 않죠. 예를 들면 기타 Cabinet을 miking하기 위해서는 에스엠 오십칠 같은 마이크를 Cabinet 앞에 수음해서 recording할 수도 있는 옵션이 있죠.
물론 이미 Two Notes를 사용 중이시면 그런 miking을 할 상황이 일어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추가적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미 앰프를 소유 중이시면 reamp output을 사용해서 Two Notes를 사용한 recording을 하면서 effector가 적용되지 않는 DI 사운드도 동시에 녹음할 수 있습니다. 이미 본인의 앰프를 가지고 앰프 인풋에 연결해서 방금 recording된 사운드를 재생하고 앰프 miking을 통해 실제 앰프 사운드를 녹음하면 완전히 다른 톤을 녹음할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녹음된 사운드를 Two Notes의 사운드와 같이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미 Two Notes에 굉장한 톤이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Sono는 Guitarist를 위한 완벽한 오디오 인터페이스일 뿐만 아니라 연습을 하거나 recording을 하는 엔지니어, 뮤지션, 라이브를 하거나 투어를 하는 뮤지션까지 모두를 위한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audient 닷 컴 슬래시 sono를 방문해주세요.